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한처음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 최고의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셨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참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하나 진흙으로 빚어 만드시고 아담에게 데려다 주고는 그가 무슨 이름을 붙이는가 보면서 흐뭇해 하십니다. 아담은 최선을 다했지 최고로 잘하려고 했던 것은 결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최고의 업적과 성과를 기대합니다. 성공과 실패를 보고 그 결과에 대해서 우월감이나 패배감에 빠져 살아갑니다. 하나님과 사람들이 보는 관점은 분명히 다릅니다. 사람들은 업적, 성과에 집착하고 있는 반면에 하나님은 그가 최선을 다하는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가를 보신다는 것이죠. 주님은 열두 제자를 불러서 더러운 악령을 제하는 권세를 주시고 사도로 삼아 둘씩 짝지어 파견하셨습니다. 그들은 나가서 회개하고 가르치며 마귀들을 쫓아내고 수많은 병자들에게 기름을 발라 고쳐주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열두 사도들뿐만이 아니라 칠십이 제자들을 뽑아서 보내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고, 그들은 돌아와서는 그렇게 주님 앞에 보고를 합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들도 복종시켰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나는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불처럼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내가 너에게 뱀이나 전갈을 짓밟는 능력과 원수의 모든 힘을 꺾는 권세를 주었으니 이 세상에서 너희를 해칠 자는 없다. 그러나 악령이 복종한다고 기뻐하기보다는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제자들이 아마 돌아와서 보고를 할 때 이렇게 칠십이 제자가 돌아와서 보고하는 것들은 굉장히 기뻤고 나름대로 성과를 보고 행복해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그들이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성과에 집착하지 않도록, 그들이 우월감에 빠져들지 않도록 잠시 쉼을, 틈을 주시고 그들에게 한적한 곳에 가서 좀 쉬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칫 우리는 이 쉼이 필요 없다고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은 그들의 피곤함을 보셨습니다. 그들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쉼이라는 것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마르타에게 마리아가 선택한 참 좋은 몫 하나를 빼앗지 말라고 했던 것처럼 참 좋은 몫, 그것이 좀 쉼이었어요. 그래서 주님은 그들에게 외딴 곳으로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한적한 곳으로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한적한 곳, 외딴 곳은 어떤 곳입니까? 세상의 모든 가치, 모든 일들로부터 떠나서 우리는 끊임없이 바깥을 향해서 시선을 두고 있지만은 이 시선을 바깥으로 향했던 것을 내면으로 끌어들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골방 기도를 안내하셨습니다. 바깥으로 향했던 것, 일에 집착했던 것에 잠시 눈을 돌려서 자기 내면의 골방, 심연의 깊은 침묵 속에서 생각으로부터 벗어나서 일로부터 벗어나서 참 자기 자신과 만나기를, 자기를 성찰하는 시간을 갖기를, 지금 내 삶에서 잃어버린 그리스도를 다시 만나는 시간이 필요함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주교에서뿐만 아니라 성공회 신자들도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피정을 떠납니다. 피정은 피세 정념의 줄임말입니다. 세상 일상에서 벗어나 세상의 복잡한 것으로부터 벗어나 한적한 곳에서 조용히 머무르면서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자기 내면을 돌아보고 일상에서 잠시 잊었던 하나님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뭔지 다시 되찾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와 만남의 시간을 갖는 것이 피정의 의미이죠. 천주교는 피정센터 굉장히 많습니다. 성공회도 이제 여러 곳에서 피정 안내를 소개하고 있죠. 열흘, 때로는 짧게는 이박 삼일, 때로는 보름, 때로는 한 달, 사십 일 떠난다는 것 자체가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내가 집착했던 것으로부터 떼어내는 것, 그리고 다시 한번 그 모든 것을 다른 관점에서 재성찰하는 것, 그리고 나를 되돌아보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를 잃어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되찾는 시간을 갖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죠. 피정은 내 눈을 다시 하나님께 맞추고 내 삶을 다시 그리스도를 향하도록 방향 전환을 하는 시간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서 마주하는 시간을 사십 일 동안 가졌던 것처럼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광야에서 기도로서 사십 일을 지냈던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그 쉼의 시간이고 그리고 피정의 시간들입니다. 모든 소란했던 것으로부터 떠난다는 것은 대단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나 아니면 안 돼. 이거 아니면 이거 손을 펴는 일 자체가 그 저는 우리 보람이한테 그 깜짝 놀란 적이 있었는데 한 일 년, 작년인가요? 그 피정을 가고 싶은데 직장에서 그 열흘 피정을 열흘간의 시간을 내기가 어렵고 여러 상황들이 안 되니까 직장을 그만두고 피정을 갔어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 참 바보 같고 어리석고 어떻게 저렇게 무모한 짓을 할까 라고 손가락 질을 할 수도 있는 상황들이죠. 그런데 하나님과 다시 만나는 것은 그 일생의 그 무엇보다도 소중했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 지금은 대단히 행복해 합니다. 그곳을 떠났기 때문에 그 직장으로부터 벗어나서 다른 직장에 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고 그곳에서 낮잠도 잔대요. 직장에서. 그러니까 뭐 그런 직장이 <laughs> 별로 없는데 굉장히 행복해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에게 그런 세속으로부터 떠나고 내가 집착하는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일이 쉽지 않아요. 용기가 필요한데 그럴 용기가 우리에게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숨을 되찾게 되는 것이고 자기만의 고유성, 유일성, 정체성을 회복하게 되는 시간들입니다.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좀 쉬자 하는 이 쉼은 안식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주님께서도 하나님께서도 창조를 마치시고 하시던 일을 멈추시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셨던 것처럼 그 쉼은 또 다른 새로운 창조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새로운 창조의 시작을 우리 방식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려놓지를 못하게 되는 것이죠. 바캉스란 말을 예전에 많이 썼어요. 요즘 휴가라는 부분이죠. 그 본래 뜻이 그 갖고 있는 의미가 내 안에 있는 노폐물, 불순물, 쓰레기들을 제거시키는 시간, 그런 목적으로 쉼의 시간이 필요했었던 것이죠. 때문에 우리도 멈춤의 시간이라는 것은 결코 불필요한 시간이거나 아니면은 낭비하는 시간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모든 것을 쓰레기처럼 여기고 모든 것을 내게 유익했던 것을 다 버렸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내 삶의 전부이기 때문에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기와 활력을 되찾아 주시는 분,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은 새로운 창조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만 됩니다. 따로 한적한 곳을 향해서 떠나는 이 일행을 보고 사람들은 다시 몰려듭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보시면서 측은지심, 가엾은 마음이 들어서 왜 그들에게 그들을 보면서 가엾은 마음, 측은지심의 마음, 왜 그런 마음이 들었을까요? 왜 단장지혜의 마음, 마음으로 그들을 보셨을까요? 목자가 없다. 목자 없는 그들, 자기 주체성, 정체성, 자기 삶의 방향, 목적의식을 잃어버린 그들을 보셨다는 것이죠. 실패와 좌절로 보고 그것을 패배감과 절망감으로 끌어안고 살아가는 사람들, 육체의 질병, 성경에서 말하는 질병의 치유는 육체적인 질병만이 아니라 그것이 정서적이고 육, 영적인 것하고 같이 묶여있고 연결되어 있어요. 수많은 병자들을 요에 데리고 오고 수많은 병자들이 예수께 몰려온다는 것은 어거스틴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많이 참된 쉼 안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들이 예수의 옷자락에 대기만 해도 그들이 병이 나았다라는 것은 예수의 인격과의 만남, 예수의 품 안에, 예수의 사랑 안에 그들이 다가왔다는 것이죠. 난로 주변에만 다가가도 온기를 느끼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가까이에 그분의 사랑에 그분의 품 안에 다가가는 것 자체가 치유의 시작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는 사람은 다 내게로 오너라. 내가 편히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쉼의 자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품 안이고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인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삶의 집착으로부터 벗어나서 멈춤의 시간, 쉼의 시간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 기억하시고, 이번 여름 휴가철에도 좀 조용한 곳을 많이 찾으시고 적어도 하루 정도는 그렇게 어, 조용한 시간. 저희는 어, 아주 오래전부터 그 제일 싼 곳이 <clears throat> 휴양림이에요. 국가에서 운영한 그, 그거 신청해서 그 산속에 들어가면 바닷가는 반나절 정도가 아마 그 오래 머무는 것이고, 그 산속으로 들어와서 그 숲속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죠. 요번에도 아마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저 자연 안에 들어가는 것만으로 우리가 특별히 기도하지 않아도요, 하나님께서 그런 쉼의 장소를 허락해 주셨고, 그런 쉼을 통해서 새로운 생기와 활력을 되찾게 하시고 또 다른 출발점이 되게 해주시는 분이시죠. 내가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 내가 무엇에 묶여 있는지 한 주간 동안 깊이 성찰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